정근을 할 때, 명호를 부를 때는 이제 이 간상염불이나 간념염불을 한다 그래요. 그분의 덕, 덕을 이제 아미타 부처님든 석가모니 부처님든 그 덕을 깊이 생각하면서 일심으로 부르면은 그 분명히 이제 그분이 내려오시는 거야. 이 부처님은 이 분신을 무한대로 하시기 때문에 어? 내가 중생들이 찾는 곳마다 다 나타나셔. 지장보살, 우리가 지장예찬문에 보면 그 굉장히 많은 그 지장보살님이 많은 모습을 놔두시잖아. 그와 마찬가지로 어, 어느 곳이든 지장보살이야. 찾아도 지장보살님이 몸을 놔두시고 관세음보살님을 찾아도 관세음보살님이 몸을 놔두시고 그분들은 분신을 이루 말할 수 없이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신 분들이야. 다 이 신통력을 얻어서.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우리가 알고 있는 신통력은 그분들이, 내가 이제 눈이 얘기했지만 부처님, 불보살님들이 누리 그 행하시는 신통력은 우리가 측량할 길이 없어. 눈으로 보일 수가 없어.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인 뭐 과학적인 과학을 맹신하는 사람들이나 어떤 이제 지금 뭐 지식을 이제 공부한 사람들은 이제 그런 걸 부정을 하지. 많은 걸 부정을 하지만은 또 이 어떤 우주의 차원에서 보면은 그거는 부정할 것이 아니야. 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 우주의 근본을 보면은 과학자들이 지금 이제 어떤 눈으로, 과학자의 눈이나 이제 우리가 천안통의 눈으로 볼 때는 이 세계가 먼지밖에 안 보여. 안 보여. 다 바이러스뿐이야. 먼지. 어? 그 먼지밖에 안 보여. 그래 하루는 이 그 사리불이 수행을 열심히 해서 천안통을 얻었어. 천안통을 얻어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니까 전부 다 먼지밖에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아무것도 먹을 수가 없어. 음식도 먼지고, 어? 이, 이 세상 모든 게 또 이 세상 존재하는 게 다 바이러스에 또 이 모든 바이러스 꽉 찼어. 그 먼지가. 그래서 원래 말에 한 방울의 물에도 어? 칠십억의 생명이 살고 있다고 했어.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그거를 과학적으로 알지 못하지만은 어, 함부로 이렇게 버리는 걸 금했어. 모든 걸. 어? 그런 것이 어떤 그 지혜로우니까 과학을 안 해도 지혜롭기 때문에 스스로 아는 거야. 지혜는 스스, 지혜를 갖추면 스스로가 알게 돼 있어. 뭐 <clears throat> 그럴 때는 수, 이제 사리불이 이렇게 어? 신통을, 천안통을 얻고 나서 보니까 이 세상에 다 먼지로 밖에 안 보여. 그러니까 먹지를 못하는 거야. 음식이 다 먼지로 보이니까. 다 세상이 먼지로 보이니까. 그러니까 부처님이 천안통으로 보지 말고 어? 중생 눈으로 봐라. 어? 그래서 이제 먹었다는 이제 불교에서 보면 어 이제 그 금강경에 보면 그런 여러 이제 그 그런 천안통으로 네가 나를 볼 수 있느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설법을 해, 이제 그 부처님 말씀을 하시는데, 그 어떤 신통력이 그 극에 이르게 되면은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 그걸 다시 인간 눈으로 환원을 해니까 이 세상을 어, 살아가고 변함이 없는 그 마음이 생기는 거야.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아직 깨달, 그 뭐 그런 신통이나 이런 깨달지 못했을 때는 이제 집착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천안통 하나에 어, 모든 것이 내가 맥혀버리는 거야. 그 천안통 하나 신통으로 얻었지만 막혀버린 거야, 내가. 왜냐면 다 먼지로 보이니까 세상을 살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내 몸 자체도 다 먼지인데 어떻게 세상을 살겠어. 내란 존재가 없어져 버리는데. 어? 그래서 중생의 눈으로 바라봐야지. 이 세상을 살 때는 이 세상에 맞게 살아가야 돼. 우리가 그거를 이제 막 수행하고 어떤 뭐 요행을 발사하는 신통력을 막 얻고자 하고 막 수행을 해도 중생의 눈을 벗어나면 안 돼. 못 살아. 그래서 옛날에 도인들이 다 산속에 숨어 들어가서 산 게 세상에 살아갈 길이 없어. 부딪히면 살아가지 못해. 어? 너무 거기에 딱 올라가 버리면은 그 못 살아. 항시 중생에 섞였을 때는 중생의 눈으로 바라보는, 어? 그 수행이 중요한 거야. 중생은 중생의 눈으로 바라봐야지 서로가 어떤, 어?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거지. 나만 혼자 고귀하게 딱 그래버리면 이 세상을 살아갈 수가 없어. 어? 네, 그래서 부처님의 세계는 이제 어떤 기도를 할 때 극락전이든 영, 뭐 대웅전이든 이제 뭐 약사전이든 관음전이든 지장전이든 이렇게 할 때는 되도록이면 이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할 때는 무조건 그 금강경도 좋고 묘법연화경도 좋아. 근데 한 번씩 금강경 뒤에는 꼭 행할 게 뭐냐면은 이 정근을 만 번씩 하는 그 정근이 가장 그 뭐야 기도가 성취가 제일 빨라. 내가 지장보살 한 번 부르는 것이 금강경을 한 번, 어?
지장보살
독송하는 것이요, 묘법연화경을 한 번 독송하는 것과 똑같아.
음,
그러니까 이제 묘법연화경을 한 번 독송하려면 시간이 걸리잖아. 근데 그 시간대에 지장보살 만 번 부르면 내가 묘법연화경, 금강경, 어? 화엄경 이것을 만 번을 독송하는 거와 똑같다 이 말이야.
음,
그래서 해봐야 돼. 기도는 해봐야지 그 묘리를 알아. 그래서 지장보살이든 관음보살이든 앉으면은 무조건 만 번은 해야 돼, 기본으로. 우리가 먼저 마음 먹고, 처음에는 이제 좀 입에서 좀 힘들지만은 기도 정진을 할 때, 기도 성취를 바라볼 때는 무조건 한 번 앉으면 만 번을 한다는 용맹 정진, 정진하는 마음이 이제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초하루든 보름이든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내가 시간 내서 이제 불자라면, 어? 이제 어쩌다가 뭐 초파일날 한 번씩 오는 건 불자가 아니야. 불자면 그냥 내가 그냥 어떤 종교에 갈 데가 없으니까 오는 거지. 어? 불자라면 그래도 아 교회는 어? 일주일에 두세 번씩 오는데 이, 이 불교인들은 보면 한 달에 한 번 올까 말까 해. 어? 그리고 맨날 뭘, 뭘 달라고 그래 그렇게. 어? 교회 다닌 것처럼 해봐. 이 법당에 보면 화엄성중님이 계셔. 화엄성중 일백사이에 백네 분의 아주 큰 신중님이 계신다면 그 중에서 이제 최고 높은 신들이 이제 일백사이야. 이제 그 중에 높은 분, 만약에 이제 쉽게 말하면 그 제석천왕은 이제 제일 높잖아. 제석천왕 밑으로 또 그냥 그 하늘나라의 왕이시니까 그 얼마나 많은 그 신, 신장님들이 계시겠어. 그러면 이 신장님들이 다 내가 기도하면은 다 따라붙어. 어? 호법을 한단 말이야. 날 다 도와주게 돼 있어. 근데 우리는 이, 뭐 생각나면 일 년에 한 번, 뭐 초파일 한 번, 그러고 달라고 그래. 아, 내 초파일날 등 하나 켰는데 왜 나는 이렇게, 어? 아니, 그럼 교회 사람들은 뭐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는데 그렇게만 가면은, 어? 불교가 안 이루어질 수 없어. 다 이루어져. 어? 근데 되도록이면 우리는 이제 불교, 불자들은 한 번에, 한 달에 한 번 갈까 말까. 뭐, 어떤 이제 그걸 중요시 여기지 않고 내, 그냥 내가 실컷 다니다가 시간 나면 한번 삐쩍 한번, 어? 그거는 종교인의 어떤 삶이 아니야. 신앙인의 삶이 아니고 교인처럼, 어? 철저하면은 내가 철저한 만큼 내가 분명히 바, 신, 불보살님과 신중님의 가피를 분명히 받아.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뭐 한번 생각나는데 뭐 삐쩍, 어? 뭐 그냥 어, 그러면 부처님이 이제 뭐 왔냐? 그러면 어, 왔냐? 한번 내가 이제 부처님의 응답하면 끝난 거야. 왜? 나도 심심해서 왔으니까. 어? 그럼 부처님도 응, 그래 왔냐? 그럼 끝난 거야. <clears throat> 아, 이웃 지던 옆, 옆에 사람들 자주 봐야지, 어? 또 뭐 서로 알고 도와주려고 그러고 무슨 일 당할 때, 어? 도와주려고 그러지. 뭐, 그냥 문 꼭 닫아놓고 있다가 무슨 일 되면, 어, 저 집에 무슨 일이 있나 봐. 이러고 말지. 뭐, 안 그래? 그 마찬가지로 부처님이 천백왕신에 다 부처이지만은 또 어차피 세상을 살아가려면 우리가 그걸 자각하기는 힘들어. 부처라고. 깨닫기 전에는 부처라고 모든 사람이 다 너도 나도 없다. 불이, 법, 불이 법에 의해서 그걸 해, 해독하기, 해득하기가 힘들어. 알아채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이제 알아차려면 이제 열심히 절에 한 달에 그래도 두 번은 와야지.
어? 아니면 일요일 날 쉬는 날 두 번 딱 정해서 내가 이제 어떤 있어도 절에 간다는 그 믿음 하나 가지고 신심 하나 가지고 분명히 절에 올 수 있는 그 신심이 중요하다. 그런 이 절에 분명하게 온다고 내가 뭐, 뭐 첫째 주, 첫째 주 일요일 날 하고 셋째 주 일요일 날 내가 분명히 절에 갈 거야. 이렇게 마음 먹으면 그걸 잊지 않고 있을 때 커뮤니케이션이 돼. 내가 저 아미타 부처님이 하면 항시 잊지 않고 아미타불을 하면은 어, 커뮤니케이션이 돼. 그러면 불보살님도 항시 커뮤니케이션이 된다. 근데 내가 뭐 시간 나고 심심할 때 그냥 하고 그냥 생각날 때 한번 하면 그 내가 잊어버리는데 커뮤니케이션이 되냐고. 잊지 않을 때 커무, 인식되고 잊지 않을 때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거지. 서로 부처님이든 뭐든 신주님이든 뭐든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아니 내가 잊고 났는데 부처님도 다 잊지. 뭐 안 그래? 생각이 끊어져 버렸는데 그 어떤 그 파장이 끊어졌는데 어? 이게 파장이 끊어 내가 끊었는데 연결되냐고. 그러니까 파, 절에 처음에 어, 초하름날 와서 그러면 보름날 다시 올 때까지 계속 어떤데 내가 이제 보름이라는 것을 빠지지 않고 한다는 절에 간다는 그런 강한 신심을 가지고 생활을 할 때, 어? 이 파장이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어, 부처님 전에 열심히 정말 절에 와서 수행생활을 했기 때문에 신중님들이 항시 어? 옹호를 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옹호를 해줄 때 뭐, 그 신중님들이 안 하게 이렇게 도와들 아니야? 저기 저 불자 가서 항시 지켜줘. 그럼 수호천사가 되는 거예요. 어? 그렇게 신심을 해야 돼요. 교인들은 한 일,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가서 천사가 지-, 수호천사가 지켜준다고 하는데 그 사람들은 뭐 시간이 남아돌아서 뭐 수행생활 하겠어? 하지만 그 정신이 커뮤니케이션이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어? 그렇지만 이 불교의 장점은 뭐냐? 이 동양의 종교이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우주와 내가 하나라는 그런 그, 그런 어떤 이, 이 이런 이제 부, 나와 부처님이 결론은 하나이기 때문에, 어? 그 이제 하나 이론 이론으로 이 하나로 합치는 거기 때문에 항시 우리가 기도하면은 다 모든 불보살님이나 신중님들이 바로 지켜준다. 어? 어, 부처님도 말씀하셨어요. 내가 당할 것은 당한다. 업이야. 업에 의해서. 그렇지만은 크게 당하느냐, 작게 당하느냐. 이 차이일 뿐이다. 그래서 그러니까 열심히 수행생활을, 신행생활, 신행생활을 하면은, 어?
불보살님이나 신도님들이 분명히 지켜준다. 오늘은 불국토에 대해서 부처님의 그 세계 어떤 내가 다니는 절에 이제 그 주불이 어떤 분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분을 열심히 하면은 이제 기도하고 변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계속 어? 집에서든 사회생활이든 어? 내가 몇 번 한 달에 뭐 두 번 오겠다고 딱 다짐을 하면은 그걸 지킬 때 항시 불보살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 이렇게 봅니다.